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제 어, 우리 극한의 정의와 수렴 발산을 지나쳐서 어, 공부도 좀 했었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극한의 계산에 관련된 부분으로 들어가 보자. 그쵸? 자, 극한의 성질과 그 값의 계산이에요. 에이 십이 극한의 성질과 그 값의 계산인데, 계산인데 선생님이요, 어, 일단 여기서 하나 정도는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을 맨날 이제 원리대로 풀긴 다 했으니까 앞에서 이제 어떻게 하나 정도는 정리해 놓고 갈게요. 자, 계산 부분에서요. 이제 문제 풀면서 하나씩 정리해 줄 거야. 근데 이것만큼 정리하자고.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극한의 계산 오로지 B만이 해결책을 제시하는데 아홉 가지 전체 중에서 우리가 연구해야 할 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과 영분의 영꼴에 관한 연구는 반드시 해야 된다. 됐어요. 그래서 왜? 학습 대상이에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 관한 연구를 시작합니다. 나머지 일곱 개는 다 어디로 갈 수, 가는지 알겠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요, 수열의 극한에서는요, 요 새끼만 알면 돼요. 그래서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일 번, 이 번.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변수요. 변수는 어디 있는지 알고 있죠? limit, 변수 자리. 지금 수열의 극한이면 변수는 무조건 자연수 n이고, 그쵸? 그 다음에 어디로 쏴? 무한대로 쏜다까지 얘기했잖아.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그 n이라고 하는 변수가 지금, 지금 n이 변수죠? 그 변수가 나중에 뭐 함수의 극한도 마찬가지야. 변수가 밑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변수가 밑에 있는 경우. 변수가 어디에 있을 수 있죠? 지수에 있는 경우요. 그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요, 계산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변수가 밑에 있는 경우와 변수가 지수에 있는 경우. 그쵸? 자, 변수가 밑에 있는 경우는요. 누가 형님이에요? 변수가 밑에 있다는 얘기는 차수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거야. 차수를 파악할 수 있어서 차수가 중요해. 차수가 높은 게 형님입니다. 알겠어요? 차수가 높은 게 형님이야. 써놓으시고, 변수가 지수에 있는 경우는요, 이건 나중에, 나중에 아니라 조만간에 배워요. 그렇죠? 다음 챕터가 될 텐데. 응? 다음 챕터가 될 텐데. 뭐예요? 무한, 등비, 수열 가서 무한 등비 수열을 다시 한번 정리한 다음에, 무한 수열은 무한 수열인데요. 무한 수열인데 어떻게 해요? 얘기했었잖아? 수열 자리, 에이엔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야? 등비 수열에 들어간 거야. 그거를요, 등비 수열이라 얘기하지 않고 무한 등비 수열 이렇게 얘기하죠. 써볼까? limit 변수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 자리에 an 자리에 등비 수열이 오는 거야. a 곱하기 r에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할게요. 그쵸? 그래서 변수인 n가 지수에 있는 경우는요, 이런 이런 케이스거든. 수열의 극한에서. 그쵸? 변수가 지수에 있습니다. 이런 케이스죠. 요거에 관련된 수렴 조건이나 요거에 관련된 계산은요, 이때 가서 다시 한번 언급하도록 할게요. 그쵸? 됐어. 이렇게 일단 정리해놓고. 그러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요, 어 변수를 쏴봤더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야? 그럼 변수가 밑에 있냐 지수에 있냐 살피면 되는 거야. 그리고 이번 강의는 변수가 밑에 있는 경우를 정리해 주도록 합니다. 알겠죠? 됐어요. 요것만 정리하고 요건 어디 가서? 다음 챕터 가서 정리한다고. 얘 같이 가자. 자, 일 번 변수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변수가 밑에 있는 경우에요. 밑에 있는 경우다. 그래서 밑에 있으면요, 어떻게 돼요? 당연히 아까 썼지만 차수가, 차수를 파악할 수 있어요. 분자의 차수, 무한대긴 무한대지만요. 무한대긴 무한대지만 분자의 차수, 분모의 차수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고. 그죠? 차수 파악할 수 있어서 세 가지의 경우밖에 없습니다. 일 번, 일 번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더 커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무한대면 무한대인데 분자의 차수가 더 큰 무한대라면 분자가 메시급 축구선수, 분모가 조기축구 축구선수. 그쵸? 상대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분자의 무한대가 훨씬 더 어? 레벨이 높죠. 당연히 레벨이 높죠. 상대가 안 되죠. 레벨이 높은 무한대야. 따라서 분자가 무한대다. 어떻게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렇게 땡이야. 굳이 원리대로 계산할 필요가 없다고. 다음 두 번째로 생각하고 익히면 외울 필요 없습니다. 당연한 얘기야. 극한에 관련된 나눗셈에 관련된 이해가 되어 있다면. 자, 분자의 차수와 분모의 차수를 비교합니다. 변수가 밑에 있는 경우요. 근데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 어떻게 돼요? 같은 무한대분의 무한대지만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은 분모가 메시급 축구선수고 분자가 조기축구 아저씨. 알겠어요? 그래? 그러니까 얘를 만나면 찌찌죠. 찌찌. 그쵸? 무한대분의 찌찌에 해당한다. 그쵸? 무한대분의 유한확정값은 아니야. 인간이 아는 값은 아니지만 무한대분의 찌찌에 해당하기 때문에 당연히 어떻게 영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바로 정답 처리가 가능한 거야. 알겠죠? 됐어. 다음 세 번째로요. 세 번째가 시험에 많이 나오겠죠. 당연히. 분자의 차수와 분모의 차수가 같잖아. 같으면요, 이때는요, 최고차항의 최고차항의 계수비로 계수의 비율로서 수렴한다. 이렇게 정리하고 땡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다. 근데 변수가 변수가 밑에 있다. 그렇게 비의 형태로 되어 있다면 되어 있다면 이제 차수를 비교해서 매우 수월하게 정답 처리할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정리합니다. 됐어요? 됐죠? 자, 에이 백이 노트에 잘 정리해 놓으시고 교재 노트에 선생님 박스에 있는 문제를 가지고 설명하고서 일단 마무리 짓게. 그 다음에 이제부터 이런 형태들은요, 계산하는 게 아니야. 눈으로 보고 바로 정답 싹 나가면 되는 거지. 원리 설명은 다 했고. 자, 박스에 있던 에이 백이의 일 번 문제 보세요. 박스에 있는 에이 백이의 일 번 문제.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이때 이 엔제곱 다음에 뭡니까? 플러스 일 분의 육 엔제곱 플러스 얼마 n이 있어서 봤더니 자, 극한의 계산인데 한번 넣어봐. n이라고 하는 변수가 무한대로 갑니다. 분모도 무한대제곱 무한대고요. 분자도 무한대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잖아. 그죠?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근데 변수가 어디 있어요 지금요? 변수가 n이죠. 얘만 변수야. 변수가 n인데 그 변수가 어디 있어? 밑에 있죠? 밑에 있죠? 밑에 있죠? 그쵸? 밑에 있죠? 그러니까 차수 파악, 분모는 이 차, 분자도 이 차의 무한대, 동급의 무한대네. 나머지 찌찐 다 죽어버릴 거고요. 최고차항의 계수 비율 이분의 육 얼마입니까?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삼으로 다가간다. 바로 끝이야. 풀 게 없어. 그쵸? 물론 이게 원리대로 어떻게 풀어야 돼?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잖아. 어떻게 이렇게? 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자, 수렴하는 형태로 잡고 극한의 계산은 항상 수렴하는 형태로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수렴하는 형태로 변형시켜 나가는 거예요. 원래는. 그래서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를 나누어라. 분모의 최고차항 n제곱으로 분자 분모를 나누어주면 이 더하기 n제곱분의 일, n제곱 나눠주면 육 더하기 n제곱분의 n 이렇게 되는데 앞서 설명했었죠? 근데 얘가 어디로 가? 무한대분의 유한확장가 무한대분의 찌찌 영으로 갑니다. 무한대분의 찌찌 영으로 갑니다. 남는 건 이분의 육만 남아요. 이분의 육으로 다가간다 얼마입니까? 삼으로 다가간다는데 이제 앞으로 이렇게 풀지 마시고 변수가 밑에 있고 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의 형태야. 차수 비교해서 계수비 동급의 차수다 이분의 육 이렇게 정답이라고 하겠냐? 얘 갔어요. 왜? 어차피 n제곱 나눠주면은요 살아남는 게 누구누구 살아남아? 다시 한번 맨날 마지막이다. 맨날 마지막이야. 그쵸? 그러면서 계속하고 있어. 그쵸? 그만큼 원리를 알아야 돼. 어? n제곱 나눠주면 이놈 이놈은 살아남잖아. n제곱 나눠주면 얘는 어차피 죽어 죽어. 어차피 영으로 죽어 죽어. 맞아요? 살아남는, 살아남는 자 이분의 육, 최고차항의 계수 비율 이분의 육 얼마? 삼? 삼 이해 갔어요? 이해 갔죠? 이제 바로 보고 바로 가자고. 바로 가. 이 박스 이번 이후엔 정말로 이제는 바로 정답 얘기할 거야. 그러니까 쉬워. 쉬워. 자, 이 번 봐. 이 번은 이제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이때 n제곱 플러스 얼마입니까? 이엔이 있고요. 다음에 분자는 삼 엔 마이너스 일이 있어서 얘도 변수가 지금 변수가 무한대로 가니까 봤더니 무한대 분의 무한대 꼴이에요. 그렇죠? 맞죠? 근데 변수가 밑에 있어서 얘는 이 차, 얘는 일 차, 얘가 메시급, 얘는요 조기축구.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아니라 무한대분의 찌찌에 해당하니까 어디로 간다고요? 볼 것도 없이 영으로 갑니다. 알겠어요? 그죠? 영으로 수렴한다고. 영으로 수렴해. 이걸 원래 어떻게 풀었죠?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수렴하는 형태로 바꿔주는 거야. n제곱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눠주면요, 일만 남죠. n제곱 나눠주면 n분의 이가 남고요. 분자도 n제곱으로 나눠주면 n제곱으로 나눠주면 이렇게 될 것 아닌가. 그지? 그지? 근데 봐봐요. 어차피 무한대분의 찌찌 영, 찌찌 영, 영, 일분의 영 얼마입니까? 영으로 수렴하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이 n제곱보다 작은 새끼들은 다 죽어, 죽어, 죽어 다 영으로 갈 거라고. 알겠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n제곱 나누면 일이죠. 일분의 영? 결과적으로 영으로 갈 거니까 이렇게 가지 말고 이 차의 무한대, 일 차의 무한대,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아니라 사실상은 실제로는, 실제로는 무한대분의 찌찌다. 따라서 어떻게? 무한대분의 찌찌니까 영으로 수렴한다. 바로 가시라고. 알겠어요? 됐죠? 이해 가죠? 삼 번. 자, 삼 번은, 삼 번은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이때 n제곱 플러스 얼마 이엔 있고요. 아니다, 이 번 쓰고 있네. 바보. 그쵸? 삼 번이죠. 그죠? 삼 엔 플러스 얼마입니까? 오분의 큰일 날 뻔했네. 그쵸? n제곱 플러스 이가 있어서 엔진할 뻔했다. 그쵸? 봐요. 얘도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이번 봐요. 변수인 n가 밑에 있죠. 일 차, 밑에 있죠. 이 차. 그쵸? 이번엔 분자의 차수가 더 크잖아. 그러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지만 꼴이지만 사실은 위에가 몇이고 밑에가 조기축구야. 따라서요, 얘는요, 아, 찌찌분의 무한대니까 무한대로 발산한다. 발산이야. 그리고 때려치는 거 알겠어요? 때려치는 거다. 관심 없어요. 그냥 무한대로 발산 땡이. 알겠죠? 오로지 수렴하는 것만 관심이 있으니까. 원래 어떻게 풀어야 돼? 이렇게 풀어야 돼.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를 나누어 주세요. n에 관한 일 차식으로 나누어 주면요, 삼 더하기 n분의 오 하고요. n 나눠주면 n 더하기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무한대분의 찌찌 우리가 이렇게 수렴하는 걸 만들어주면 영, 영으로 가는 걸 알 수 있고 삼분의 n인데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삼분의 무한대, 결과적으로 무한대로 발산하잖아요. 그렇죠? 이해 갔죠? 왜? 분자의 차수가 분자가 더 레벨이 높은 무한대야, 한마디로. 알겠냐? 따라서 보자마자 바로 가자고. 알겠어요? 가능하죠? 결론! 결론. 자, 이제 우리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과 영분의 영꼴을 우리가 이제 학습을 할 텐데, 먼저 일 단계 수열의 극한에서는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 관한 연구, 연구. 변수의 위치가 중요해. 변수가 밑에 있는 경우는 차수, 차수가 중요하고, 변수가 지수에 있는 경우는 이제 무한 등비수열 가서 이후에 학습하게 될 거야. 알겠죠? 여전히 비슷한 내용들이다. 근데 일단 변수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변수가 밑에 있는 경우를 봐줬더니 차수가 중요해서 분자의 차수가 더 커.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요, 무한대로 발산. 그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분모의 차수가 더 커. 무한대분의 찌찌에 해당하고 영으로 수렴. 분자 분모의 차수가 같은 동급의 무한대 어떻게 돼요? 최고차항의 계수비로 수렴한다. 이렇게 문제를 바로 풀자. 이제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